네. 자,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2022년 1월 10일 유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찾겠습니다. 찬송가 321장, 321장, 다 같이 찬송가 321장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를 대표해서 유년부 총무님이신 홍준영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이렇게 친구들과 유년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함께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현장 예배 드리는 친구들 비록 코로나로 나와서 같이 함께 할 수는 없지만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우리 유년부에서 마음껏 우리 아이들 예배 드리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님 보살펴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한 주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 바깥에도 자유롭게 나가지도 못하고 활동에 얽매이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시고 어딜 가든지 주님 귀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낼 수 있는 복된 아이들로 잘 자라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전도사님 말씀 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아이들이 그 말씀으로 인해서 마음에 새기면서 귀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첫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시간에 성경 찾아보겠습니다. 성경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 로마서, 롬에 있어요. 로마서 8장. 우리 친구들 주중에 한번 읽어봤죠? 전도사님이 본문 읽기 보내주셨죠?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시켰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선생님들 나오셔서 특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8장 1절, 2절, 4절 찬양 드리겠습니다.
노란 줄 있는 거 있지? 노란 줄 있는 거 봐봐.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샬롬. 예, 샬롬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보냈어요? 정말? 잘 못 보냈지? 많이 추웠지? 그치? 요번이 올해가 20년 만에 최고로 추운 날이래. 날씨래. 이번 주. 근데 우리 친구들 이 추운데 오늘이 더 추워요. 어제보다. 근데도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 대단해. 와, 멋져요. 우리 선생님들, 우리 아이들 위해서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우, 진짜 진짜 대단하다. 우리 장로님도 감동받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많이 와도 한 명, 두 명 올까 하셨을 거야. 근데 이렇게 많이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예배드리고, 예, 우리 장로님 차는요, 어떻게 했다고요? 타이어가 뻥꾸 났대요.
타이어가 고장나서 조금 애먹었대요. 그 정도로 지금 바깥이 엄청 추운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부지런하게 교회로 나오고, 와, 우리 친구들 진짜 대단하다. 참 성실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들을 보고 흐뭇해하실까 싶네요. 자, 우리 이 시간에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드리기 위해서 아까 우리 교재 나눴죠? 선생님들하고, 그치? 그래, 기도하자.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위해서 이렇게 주님 추운 가운데에서도 우리 친구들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또한 집에서 우리 친구들 준비하고 기다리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에게도 주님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죄가 무엇이고 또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무엇인지 지난주에 공부와 함께 우리가 은혜를 나눴는데 오늘도 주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마음에 온전히 각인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걸 주께 맡깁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죄에 대한 말씀이 시작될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 이번 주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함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눴는데 오늘까지 이 말씀을 우리가 심비에 새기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을 믿되 제대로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예, 아멘. 네. 예, 이따가 우리 장로님 나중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우리 장로님 오셨는데 일단 지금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시간이 좀 흘러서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친구들, 아마 지난주 말씀을 잘 들은 친구들은 오늘 말씀이 굉장히 더 와닿을 거야. 그 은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주제 한번 읽어볼까요? 주제 다 함께 읽어보자. 시작! 죄와 사망에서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옛사람과 새사람에 대해서 우리 지난주 공부했죠. 전도사님 봤을 때 일단 우리 친구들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멘? 네, 그리고 게으름의 나쁜 습관도 다 버리고 이 귀한 자리에 나온 거. 예, 그것도 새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고, 아까 우리 선생님들 찬양하는데 민지가 왔다 갔다 한 이유가 왠지 알아요? 우리 누구예요?
진교하고 말씀 찾고 말씀 얘기 나누더라고요. 나 그거 보고 너무 감동받았어요. 그리고 찬양 듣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너무 진지했고 또 우리 다니엘 헌금을 넣는데 두 손으로 이렇게 예쁘게 넣더라고요. 그냥 픽 넣는 게 아니라 이런 모든 모습이 여러분들이 정말 옛사람, 어릴 때의 그 옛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새 사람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 경건한 마음으로 아까 우리 선생님들 찬양했듯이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림을 우리 주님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배 끝까지 함께 승리하기 바래요. 자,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는 거. 자, 우리 지난주에 배웠죠? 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것이 뭐라고요? 그래, 죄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죄가 언제 들어왔을까? 죄는 언제 들어왔지? 그렇지요. 여러분들 다 알지? 오. 그리고 두 번째, 죄가 들어왔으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린 다 죽어야 돼. 근데 우리에게 자, 네, 죄를 통해서 우리에게 시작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저렇게 죄는 사람을 통해서 누구요? 아담. 네, 아담을 통해서 우리 죄가 시작됐잖아요. 자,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했던 무엇을 먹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원죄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면 무조건 우리는 죄인의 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될까요? 쫙 펴주세요, 선생님. 네, 우리는 하나님 곁에 갈 수가 없어요. 너무 우리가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모두가 하나같이 원죄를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비참한 길로 갈 수밖에 없는데, 자, 우리 하나님께서, 자, 그래요. 그 전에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가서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이런 진리를 여러분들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로마서 8장 1절부터 17절 잘 읽어왔어요? 네, 읽었으면 이 말씀이 더 은혜롭고 또 와 닿을 겁니다. 자, 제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사람은 이 심판을 받아요. 그래서 지옥으로 갑니다. 지옥에 가면 너무 고통스러워요. 꺼지지 않는 그 불 속에서 우리는 고통과 형벌 속에서 우리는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너무 고통스럽겠지. 내가 왜 태어났을까 하겠지? 그러나 자, 우리 주님께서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또한 주셨습니다. 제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나요? 정말? 네. 아무리 똑똑해도 우리 장로님도 해결 못하세요. 그리고 당연히 죽음을 맞이해야 돼요. 우리 저기 계시는 장로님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기도 1000번 한다고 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방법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어요. 자, 그 방법이 무엇일까? 우리는 다 죄인인데 우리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손을 붙잡아서 이렇게 해서 하나님 품으로 인도해줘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너무 좋지? 그 길이 뭘까? 그 방법 우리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우리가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야 알 수 있어? 응? 성경 속에 들어가야 우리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쫙 끌어서 하늘나라로 팍 인도해 준단 말이죠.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아무나 잡아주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예. 톡 하나님 손 놓으면은 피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우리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천국을 갈 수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지금이라도 내가 죽는다. 그러면 나는 천국 갈 자신 있다 하는 친구 손 들어봐봐. 난 지금 죽으면 나는 반드시 하늘나라 갈 수 있어 하는 친구 손 들어봐. 이게 구원이잖아. 그치? 자신 없어요? 자신 없습니까? 우리 친구들 자신 있지? 진규는 자신 없어? 착한 일을 안 해서? 착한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자, 우리 다인이 너 천국 갈 자신 없어요? 천국 못 갈 것 같아? 자신 있어요? 왜? 어떻게? 그렇지. 아멘. 박수. 예, 예수님을 믿으니까요. 우리 모두는, 진규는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요. 그럼 천국 갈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우리 마음의 십자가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돈도 안 줬잖아. 근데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마음에 품지 않은 사람들은 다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옥 갔으면 안 되잖아. 그죠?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 그 말씀 안에서 두 가지의 선물을 주셨는데 그게 무엇일까? 우리 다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요. 다 함께. 자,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자, 오늘 제목이 죄와 사망에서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이죠. 자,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눈이 좋아서 안경을 꼈어요. 네, 우리가 다 함께 자 말씀 읽어보자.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네, 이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 세상에는요 두 가지 종류가 있대요. 하나님을 믿는 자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네, 이 두 사람이 있는데, 자, 이 차이가 어느 정도라 그랬죠? 전도사님이? 하늘만큼 땅만큼. 그렇게 차이가 나요. 우리는 갈 수가 없어요, 감히. 근데 자, 그래서 이 사람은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그죠? 예. 아담은요, 인류의 첫 사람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그 아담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림으로써 어떻게 됐어요? 첫 번째 죄인이 되었죠. 그 죄는 아담을 따라서 태어나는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돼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런 원죄가 있는 거지요. 자, 사람은 아담이 지은 죄를 가진 채로 태어난다고 로마서 3장 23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노니.
네, 이렇듯 모든 인간은요, 하나님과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상황에 빠지는 거예요. 점점 멀어지겠죠, 하나님과. 그것도 모자라서 더 끔찍한 일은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면서 죽음이 함께 들어왔어요. 그래서 죄를 지은 우리 모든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원래 영원히 살 수 있었던 건데, 자, 원죄로 인해서, 그죠? 아담 때문에, 에이 나쁘다, 그죠? 만약 죄가 없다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죽지 말아야 돼요. 하지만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죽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이것은 즉 모든 사람이 죄에 매여 있다는 분명한 증거죠. 자, 그렇다면 죄로 인하여서 죽음을 맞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죽은 사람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자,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네, 성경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로 인한 문제를 해결하기 원하셨어요. 왜? 우리를 너무 사랑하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분은 죄를 전혀 짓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죄를 완전히 이기셨어요. 자, 인간을 괴롭히고 있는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습니다.
이것은 곧 사람들에게 묶여있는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 사형시킨 거예요. 자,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도록 해주셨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과 함께 해주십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가 오지 못하도록, 그 사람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세요. 방패막이 되어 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죄가 시키는 대로 우리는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죄는 욕심을 따라 살도록 인간을 인도하고요. 또한 자신의 이기심을 따라 살라고 인도하죠. 이렇듯 이와 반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죄가 시키는 대로 절대 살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죄가 요구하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에 끌려가지 않도록 지켜주시는 우리 하나님 품에 우리는 오래 있어야 되겠죠. 자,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함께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기심을 버리고 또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도록 도와주세요. 네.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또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무슨 선물 주셨을까? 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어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아멘. 네, 또 다른 선물이 또 있어요. 하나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정죄를 받지 않는다, 즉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영원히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은혜를 허락받은 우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 이후에 죄의 심판을 받지 않는데, 자, 로마서 8장 1절 말씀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예, 성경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거다. 즉 정죄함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우리 모두는 심판받지 않고 직행 하나님 품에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 선물을 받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른 모습으로 바꿔서 살아야 돼요. 아멘. 아멘. 예, 그렇게 살면서 또한 어떤 어려움도 올 수 있습니다. 또한 고통도 올 수 있고 두려움도 올 수 있어요. 그러나 실망하지 않아도 돼요. 왜요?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에게 어려움은 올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 앞에 가서 받을 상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 크죠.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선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야겠지요. 아멘. 아멘. 네.
자, 예, 오늘 우리 말씀을 들었는데 한번 우리 슬라이드 7번 보여드릴까요? 자, 우리 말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자, 사람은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물어볼게. 예수님은 살아 계셨던 분이에요? 아니에요?
살아 있었던 분이에요.
아멘. 아멘. 네, 이순신처럼 전선 맨날 항상 얘기하죠. 세종대왕처럼 살아 있었던 분이에요. 그분을 우리 지금 믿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은 분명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우리 지금 믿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우리 예수님. 예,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예, 뭘 줬어요? 성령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우리를 도울 수 있도록 예, 우리에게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자, 또 여기 봐요. 보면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가 완전히 해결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우리가 따라가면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 너무 똑똑해서 금방 다 알아들어. 그치? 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의 차이는 엄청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죄가 시키는 대로 살게 돼. 그러니까 죄를 짓는 사람들은 죄를 짓고 또 짓고 또 짓고 막 그래. 그치요? 근데 이게 죄인지도 몰라. 죄책감도 없어. 반성도 안 해요. 회개도 안 해요. 그런 사람들 어디로 간대요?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근데 우리도 죄를 질 수 있어요. 우리도 부모님께 잘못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거짓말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거짓말